리아가 아파요. 열이 나, 그치? 그래도 열이 좀 떨어지고 있네. 리아야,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낫지? 아직도 38.3도가 나오고 있고, 뭐 열이 떨어지면 땀이 좀 나야 되는데 아닌가? 이제 좀 나기 시작하는 건가? 물 마실까? 물 마실 사람? 그건 붙이고 있어야 돼, 아까. 어? 응, 엄마 주세요. 주세요. <laughs> 주세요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니야, 엄마 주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오, <laughs> 귀여워. 오, 오. 이제 이유식 먹을 건데 잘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밥을 먹이려고요.
어, 아팠어. 어이구, 우리 리아도 지금 컨디션 안 좋은데.
이거 콧물러 37.4로 떨어졌고, 리아 얼굴에 열꽃이 좀 폈어요. 이게 보통 돌발진 이런 거 아니야? 아직 돌이 12월이라 남았는데 시간이. 오늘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밤에 잘 자야 되는데 이제 콧물이 이제 나기 시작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밤에 잠을 잘 못 잘 것 같아. 응. 모자 쓰고 올 걸, 리리야. 응. 아기고마 나랑 같이 친구 왔네? 방금 리아 병원에 다녀왔고, 아침에도 역시나 열이 38도, 4도, 5도 계속 이쯤에 머물러가지고 그냥 병원을 한 번 더 다녀왔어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목도 좀 부었다고 해서 좀 힘들었지만 병원에 잘 갔다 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리아 지금 재웠는데 간식을 담으려고 합니다. 요거 후배가 선물해준 샤인머스켓인데 굉장히 맛있다고 해가지고 요거 이따 일어나면 간식으로 주려고요.
리아가 뜯어먹어. 옳지. 엄마 줄게. 차가워? 차가워? 아니야, 아니야. 맛있지? 엄마가 더 잘게 잘라줄까? 오, 맞아! 리아야, 맞아. 암냠냠 해야 돼, 리아. 밥 먹고 싶은 사람! 왜? 목 아파? 리아, 목 아파? 리아, 왜? 이리 와봐. 밥 한 번 먹고 밥 한 번. 옳지. 아, 그래도 이제 37도로 내려갔어. 까꾸! 리아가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완전 대환장 파티를 하고 지금 8시가 좀 넘었는데 남편은 출근했고 저희는 7시에 일어났어요, 다시. 그 리아 친구 엄마가 준 오트밀 시판 먹여보고 있는데 그나마 이건 조금 먹어요. <laughs> 물 줄까? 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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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아가 지금 유산균 하나 먹는데 이 비타민 C를 한번 사봤어요, 검색해서. 얘 먹이려고요. 이제 열은 거의 다 떨어졌고 코만 계속 드릉드릉하는 상태인데 본의 아니게 리아가 지금 쪽쪽이를 거부하고 있거든요. 이참에 쪽쪽이를 뗄 수 있을까? 아, 그리고 오늘 방문 수업 있어가지고 고민하다가 리아가 컨디션이 안 좋은 건 아니라서 일단 취소하진 않았는데 <laughs> 리아가 다만 잠을 지금 계속 못 자고 있어요. 잠 이슈. 그치. 콧물 때문에 잠을 못 자요. 그거 말고는 괜찮은데 <laughs> 귀여워. 제가 산책할 때 유일하게 커피 마시는 게 낙이었는데 산책을 못 나가니까 배달을 시켰고요. 식빵. <laughs> 강아지세요? 아이고, 그냥 자세 그냥 사장님. <laughs> 사장님.
냄새가 킁킁킁킁. <laughs> 어떤 냄새야? 빨간색 잘했어요. 빨간색. 우와, 리아 잘했다.
리아 배숙 만들어주려고. 소고기, 무, 애호박 죽이 완성이 됐습니다. 좀 잘게 갈았어요, 입자를. 목이 부어서 넘기기 힘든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점심, 저녁. 다용도실 앞에서 뭐해? <laughs> 자꾸 저거 잡고 일어나요, 리아가. 아, 떨려. <laughs> 물로 먹이려고요. 이거 퓨레로 먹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냥 배즙으로 주려고 합니다. 결국 한 자리 차지하고 앉아 계신 분. 배즙이야. 먹어봐. 처음 먹는 맛이지. 오, 몸에 좋은 거야. 이따 먹자. 아, 내가 배즙을 만들다니. 어, 또 먹을 거야? 헉, 와? 리아야! 우와! 우와! 근데 머리는 왜 이래? 먹기 싫어? 먹기 싫어? 목 아파? 진짜 겨우겨우 달래가면서 먹어가지고 그래도 많이 먹었어요. 요만큼 남았네. 아, 리아야, 너가 입맛이 돌아와서 다행이다. 엄마 진짜 밥태기 온 줄 알고. 엄마 사랑해요. 응, 응. 엄마 사랑해요? 엄마 뽀뽀는 안 해줘? 뽀뽀는 안 돼? 뽀뽀? 엄마 뽀뽀. 뽀뽀는 아니야? <laughs> 리아 어디 갔지? 안 보이네. 리아야, 리아야, 리아야.
이 비지베어 책을 드디어 꺼냈는데 이거 좀 더 이따가 꺼내려다가 읽어주는 엄마가 너무 질리다 보니까 결국에 이 책도 내용은 이해를 잘 못하고 당연히 그 손으로 이렇게 조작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서 꺼내줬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너무 재밌어요. 너무너무. 리아 이거 재밌잖아. 그치? 노래 같아. 디테일 장난 아니지 진짜. 다들 스키를 타고 있네. 응, 닫아. 멍멍 멍멍. 저 손수건 개는 동안 혼자 노는 중. 와, 진짜 많다. 맛있겠다. 지금 리아 낮잠 자고 있고 뭐 할 거냐면 저 이사하고 리아 아프고 이래서 정신이 좀 없었는데 이제 300일 사진을 좀 찍어주려고요. 지금 300일이 지난 지가 좀 됐는데 되게 간단하게 찍을 거고 제가 풍선을 항상 이 퐁마트에서 주문하는데 여기가 괜찮아요. 리아 일어나기 전에 얼른 불어서 붙여놔야겠어.
터진다 이제. 아, 가운데만 그렇게.
어떡해 오빠. 말 뜯어졌어. 어떡해.
준비하고 리아.
그래도 뭐 셀프니까 일단 조촐하지만 좀 귀엽게 이렇게 찍어주려고 하고. 요거 100일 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은 원피스인데 요거 입혀서 사진을 찍을 거예요. 귀여워.
예.
주다가 그대로 멈춰라. 그냥 과자 주워 먹는 아기인데?
찌.
응? 왜?
리아 300일 촬영하고 밥 먹고 지금 청라 생태공원 가고 있어요. 마지막 단풍을 보기 위해서. 도착하기 전에 잠들어 버려가지고 스타벅스 DT에서 시즌 음료, 이제 크리스마스 시작돼가지고 시즌 음료 사서 어제 독감 주사 맞았는데 이게 하루 지나서도 이럴 수 있는 거겠지?
응.
어제는 남편이 좀 안 좋았고 컨디션이, 오늘은 제가 좀 안 좋아요. 예, 정리.
그지? 잘못 먹으면 이거 심장이 위험.
괜찮아 바람? <laughs> 하이 이뻐라. 바람 너무 불어. 리아야 타. 어디 불편해? 괜찮아. 이따 안아줄게.
아, 이따 안아줄게.
우리 애기 깎아줄까? 깎아줄까? 헉, 깎아줄게요, 엄마가. 맞아. 옛날 감성으로 찍는 거야.
아빠.
아빠, 리아, 화이팅! 엄마, 리아, 화이팅! 리아 뭐 봐? 리아 우유. 빨대컵이라서 잘 안 먹네. 먹어야 돼, 우유. 조금 조금씩 먹나 봐. 손을 넣어야지, 리아. 손을 넣어서 과자를 빼. 처음으로 해보네. 카트.
<laughs>
자. 장 봐오면서 저녁 먹을 것도 같이 샀고, 족발이랑 깐쇼새우 남편이랑 얼른 먹을 거예요. 지금 리아가 다른 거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후다다닥 먹고 교대할 겁니다. 안녕. 곰돌이에요. <laughs> 다행히 따숩다. 오, 이렇게 쫙 길이구나. 족발 냄새였어. 봉근의 닭강정? 자, 먹어보세요. 아. 어이 잘 먹네. 계란도 먹어.
냠냠냠냠 씹어 먹어.
아이 잘 먹네. 아이 잘 먹네.
콕콕 씹어 먹어.
오, 고기 덩어리 크네, 소혜도.
맛인데? 어. 이 정도는 다 먹긴 하더라 이제.
근데 단가라를 많이 입게 되더라.
어. 줄무늬가 많아. 뭔가.
리아가 밀고 나가는 거야? 어이구. 임시주차장이어도 좋아. 네, 남편이랑 들어가면은 한 2, 30분 놀다 자. 그래서 겹쳤어, 겹쳤어. 어머, 어머. 어머. 우와, 크다. 크다, 진짜 크다. 나 한번 찍어보고 가자. 다른 사람들도 다 10,000원 내고 샀나? 이거 뭐 기부하는 거라고 막 그러던데. 먹어, 먹어.
한 송이의 꽃이 피고 다 같이.
모든 날
너를 위한 이야기로 있어줄게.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
말했잖아 언젠가 이런 날이 없다면 나는 떨어졌다. 등장부터 뛰어올라와가지고 오빠가 아마 울지 않을까 싶은데 만나서 반갑습니다.
여러분 즐거우세요.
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벌써.
내가